안녕하세요. 요기요큐의 이성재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창세기 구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십이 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구 장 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아멘. 예전에 광고 카피 문구였죠. 저기압일 땐 고기 앞으로. 저기압과 고기압이라는 기상용어를 패러디한 문구였습니다. 그 이후로 우리는 종종 이 문장을 사용해 왔습니다. 그럼 우리가 아는 성경의 이야기에선 고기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가라고 생각해보면 처음 아담과 하와는 아마도 추측하기에 채식주의자였던 것 같아요. 지금식으로 말하면 그냥 채식도 아니고 완전한 비건의 생활이었을 것 같아요. 성경에서의 육식은 창세기 기준으로는 노아 이후로 처음 허용된 것으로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혹자는 말합니다. 홍수로 인해 식물이 싹 다 죽어서 먹을 것이 없어서 고기를 주셨다라고요. 정말 먹을 것이 없어서 하나님이 고기를 주신 것일까요? 그러면 아니면 사실 노아의 가족들은 모두 다 지금식으로 말하면 푸드파이터인가요? 먹방하듯이 방주에서는 다이어트하고 나와서는 계속 먹방하듯이 막, 마구 먹어대는, 그래서 하나님도 육식을 허락하신 것인지 먹을 것이 없어서는 제가 보기에는 아닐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그들이 우리처럼 화식으로 고기를 먹었는지도 알 수 없습니다. 아마 번제를 하며 불을 다루니 화식을 하지 않았을까 유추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부분은 고기를 먹되 피째 먹지 말라 하는 문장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육식을 허용하신 부분이 중요한 것이고 피라는 생명의 책임을 중요시하시는 분이라는 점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은 우리가 생명을 소중히 여기며 생명의 책임을 지는가 아닌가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관점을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생명에 대한 책임이 없으면 정말 먹고 싶은 대로 하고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갈 것입니다. 이것은 단적으로 로마의 역사에 기록된 것처럼 먹는 미각을 위해서 먹고 토하고 먹고 토하고를 반복했던 로마인처럼 우리도 절제 없이 살아가게 되는 그 부분을 책임이라는 방법으로 멈출 수 있게 하셨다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서 에덴에서 나왔듯이 노아가 세상과 다르게 하나님을 선택하고 홍수 가운데서 살아났듯이 하나님은 선택의 책임을 모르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피에는 생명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인간에게만 지켜야 되는 책임을 주신 것은 아닙니다. 오늘 성경은 구 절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어지는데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우리 사람과 언약을 세우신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십니다. 사람에게 무고한 피를 흘리지 않도록 하나님은 자신 또한 우리에게 또 말씀하시기를 너희도 무고히 죽지 않게 하겠다. 홍수처럼 다 같이 심판받지 않도록 하시겠다라고 하십니다. 이 말 이후로 역사 가운데 홍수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쓰나미처럼 큰 홍수도 있었죠. 하지만 하나님이 노아 때 홍수처럼 사람과 동물을 모두 무고히 죽게 하지 아니하시겠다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하나님이 사람인 노아와 언약을 맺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혼자 뜻을 정하고 행동하셔도 되는 그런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사람인 노아와 동물까지도 포함한 언약을 사람과 맺으신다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 입장에선 사랑 때문에 하신 불합리한, 불공정한 계약입니다. 이 불합리한 계약의 증거로서 무지개까지 주셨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지금의 과학의 눈으로 미세한 물 결정들이 빛을 산란시켜서 무지개가 되었다 하는 동심 파괴, 아니 믿음 파괴하는 이야기 말고 모세오경을 읽던 모세 이후의 사람들에게 무지개라는 것은 사람이 만들고 컨트롤할 수 있는 범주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연 섭리를 보며 하나님의 말씀의 뜻에 무엇인지 집중하고 무고한 죽음을 행하지 않게 하자고 정하셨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우기에는 무지개를 종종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은 이 말씀을 계속 기억했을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도 고기 먹을 때, 생선 먹을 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피에는 생명이 있고 책임이 있다. 육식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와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만 선택하자. 이런 결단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멘.